영광뉴스앤티브이의 연속 보도로 촉발된 초소형 전기차 이슈와 관련하여 해당 A업체 대표이사가 지난 2일 오전 10시 당사를 직접 방문해 본지의 기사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대표이사는 영광뉴스앤티브이가 보도한 초소형 전기차 관련 기사에 대해 회사 차원의 대응이 적절하게 이루어지지 못한 점을 아쉽게 생각한다며 4월 1일자로 회사가 분할된 만큼 새롭게 출발하는 마음으로 기업 경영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는 A업체가 투명한 회사임을 강조했고 영광군으로부터 받은 혜택을 영광군에 돌려줄 수 있도록 다양하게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A업체 대표이사는 영광군으로부터 지원받은 70억 보조금에 대하여 공장 건축과 금형개발 등에 사용했으며 그것과 더불어 A업체에서는 현재까지 700억가량을 투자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영광군과의 계약 이행 약속은 지금도 진행 중이고 불법 지원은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대표이사는 수입업자라는 일각의 표현에는 동의할 수 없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그는 현실적인 제조 원가를 생각하여 중국 생산 설비를 이용하고 있을 뿐이지 설계와 디자인 등의 지적 재산과 품질 체크는 A업체가 직접 실시하고 있으며 제조에 대한 책임만 중국 업체에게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중국 제조업체를 통제하기 위해 2020년 4월 중국 법인을 설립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자동차 등록 원부에 수입차로 기재된 부분은 관세법상 위탁 생산 후 국내에서 마무리 검사하면 수입차로 등록된다고 말했습니다. 중국 내 판매가와 국내 판매가가 다르다는 지적에는 중국 저속 차량이면 싼 가격에 판매가 가능하지만 국내 초소형 전기차는 부품 자체가 다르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A업체의 초소형 전기차는 국내 기준에 적합한 차량임을 강조하며 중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유사 차량과의 차별성을 강조했습니다. A업체 대표이사는 자동차 산업에 애착이 많다고 밝히며 향후 2개 차종을 개발할 계획이고 빠른 시일 내에 생산 라인을 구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현재 회사 분할을 통해 300억 투자 유치를 진행 중에 있으며 4년 내에 분할된 회사를 상장시킬 예정임을 밝혔습니다.
끝으로 대표이사는 언론에서 제기된 우려사항은 이해하고 있다며 기업 경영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켜봐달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영광뉴스앤티브이 이규빈이었습니다. 늘 군민의 편에 서서 군민과 함께하는 영광뉴스앤티브이가 되겠습니다. 영광뉴스앤티브이는 여러분의 소중한 제보로 만들어집니다. 전화와 이메일, SNS로 24시간 소통하겠습니다. 영광 대표 언론사인 영광뉴스앤티브이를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모든 국민들에게 감사드립니다.